지난 시간 우리는 공교육 제도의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럼 우리나라의 공교육 제도의 전개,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그리고 공교육 관련 주요 교육 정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공교육 체제가 형성되었을까요? 네, 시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일오 광복 이후로 갑니다. 당시 삼 년간의 미 군정기에 미국식 교육 체제가 들어와 현재 우리나라 공교육 체제를 형성하는 근간이 되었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 교육법이 제정되면서 학교 중심의 공교육 제도가 확립되었고요. 그리고 이 교육법에 따라서 육삼삼사제, 지금 현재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이 학제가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초등 무상 의무교육의 시행과 각급 학교의 교육 과정이 제정되었답니다. 다음 육이오 전쟁을 겪고 황폐해진 교육 환경에서 출발한 우리나라는 국가 중심의 공교육을 확립하고 교육 기회를 확대하여 교육이 산업화에 뒷받침하는 그런 역할을 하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우리나라는 조국의 근대화를 목표로 교육을 통한 사회를 재건하고자 하는 운동을 강력하게 추진하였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는 한강의 기적, 다시 말해 급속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발전의 가장 큰 원동력은 교육이다라고 볼 수 있었고요. 그러나 근대화의, 근대화가 됨에 따라서 대학에 진학해야 경제적 부와 사회적 지위를 얻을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부터 공교육이 사회 계층에 이동하는 그런 수단으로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의무교육, 의무교육 시행으로 취학률, 다시 말해 실제 학교에 입학한 인원의 비율이 높아지고 중학교 무시험 입학제도 및 고교 평준화 정책 등으로 중등교육 취학률이 급격하게 증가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당연히 대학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이 많아졌겠죠. 그래서 대학 진학 수요에 또 영향을 미치게 되었고요. 자연스레 학교 외의 수업인 과외학습이 과열되는 양상을 초래했답니다.
또한 이런 교육열은 명문대학 진학을 위한 입시 경쟁으로 연결되어 입시 위주의 공교육의 모습이 나타나고 또 사교육이 열풍으로 공교육이 정상적으로 운영되지 못하는 문제도 발생되었답니다. 자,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정부는 네, 천구백팔십 년에 칠삼공, 칠삼공 교육개혁을 단행합니다. 이는 바로 과외의 과열을 해소하고 학교 교육을 정상화하기 위한 정책이었죠. 그 핵심 내용으로는 과외 금지, 대학 본고사 폐지, 고등학교 내신 성적 및 예비고사 성적으로 대학 입학생을 선발하고 대학 입학 정원 확대 및 졸업 정원제를 실시하고 고등학교 교육 과정을 축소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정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오삼일 교육개혁을 단행합니다. 이는 학교 교육 정상화를 위해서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입시에 반영하도록 하는 신교육체제 수립을 위한 교육개혁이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교육기본법, 초중등교육법이 제정되어 현재 공교육의 법적 기반이 마련된 것이고요. 네, 그리하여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등교육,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중학교 교육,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고등학교 교육까지 보편화 단계에 진입하여 초중등 교육의 높은 취학률을 달성하였답니다. 그리고 이천 년대에는 고등교육 또한 양적으로 보편화 단계에 들어섰고요. 이렇게 해서, 어, 우리나라 공교육 제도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짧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서 네, 어, 우리나라 공교육 관련 주요 교육 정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의무교육 정책입니다. 뭐 의무교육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뭐 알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의무교육은 사회적 신분이나 경제적 지위에 차별을 두지 않고 모든 국민에게, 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본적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국가가 국민의 교육권을 보장하고 책임지는 제도랍니다. 광복 이후 우리나라는 초등교육을 의무교육, 의무교육으로 하는 교육 정책의 최우선 가치를 부여하였답니다. 이를 위한 교육 여건의 정비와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기 위해 노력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제도적 측면의 초등 의무교육을 실질적 의무교육으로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였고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부터 교과서의 무상 지급의 폭을 점차 확대하였으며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이르러 초등교육의 완전 무상화를 실현하였답니다.
의무교육은 법적으로 권리이며 의무인 교육에 강제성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헌법 제삼십일 조 일 항에서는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교육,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해서 국민의 교육에 대한 권리를 명시하였습니다. 그리고 헌법 제삼십일 조 제이 항 삼 항에서는 모든 국민은 그 보호하는 자녀에게 적어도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를 지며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자녀를 의무교육기관에 취학시킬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기본법 제팔 조에는 의무교육은 육 년의 초등교육과 삼 년의 중등교육으로 하며 모든 국민은 법에 따른 의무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라고 해서 구 년의 의무교육 제도를 명시하였고요. 네. 자, 그럼 의무교육 정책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네, 고교 평준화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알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이는 어, 과도한 입시 경쟁에 따른 어떤 교육적 폐단과 사회 경제적 문제를 해소하, 해소하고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 교육의 정상화를 위해서 천구백칠십사 년에 시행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부는 평준화 정책을 유지하면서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학교 선택권의 확대 및 학교 교육의 다양화, 사립학교를 포함한 학교 운영의 자율권 확대 등 다양한 방안을 또 수립하면서 추진하였답니다. 그래서 고교 정책의 다양화, 특성화, 자율화를 확대하는 그런 정책을 추진하였고요. 자, 그래서 이 평준화 정책에서 중요한 것은 교육 기회를 균등하게 보장하는 것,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교육의 결과도 공평하게 분배하는 것. 그래서 교육의 질을 높이고 지역, 학교 간 교육 격차를 해소한다라는 것에 방점을 두었답니다. 자, 그런데 이 평준화 정책에 있어서 관련된 뭐 쟁점을 얘기하자면 네, 평등성과 수월성 내지는 효율성 사이의 갈등입니다. 평준화 정책의 시행으로 학교 교육에 평등하게 접근할 수 있는 측면에서 대중교육은 확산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로 인해 교육에서의 경쟁 원리의 도입이나 다양화, 개성화가, 대성화 교육과 같은 효율성과 수월성을 추구할 기회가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둘 간의 갈등을 조화롭게 조정하는 것이 관련된 쟁점으로도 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음, 대학 입시 제도입니다. 대학 입시 제도는 어, 변화되었다는 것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현재는 뭐 대학 수학 능력 시험기라고 보면 되는 것이고요. 과거에 천구백사십오 년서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대학별 고사와 예비고사가 주로 이렇게 행해진 시기였답니다. 그리고 이어서 천구백팔십일 년에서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는 학력고사기라고 해서 고등학교에서 이수한 과목 중심으로 치르는 시험을 이렇게 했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바로 이제 대학 수학능력 시험기라고 보면 됩니다. 이 제도가 등장된 배경이 학력고사가 암기 위주의 단편적 지식 측정이라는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등장한 것이라는 것이죠. 대학 수학능력시험은 통합교과의 소재를 바탕으로 사고력을 측정하는 문제 위주로 출제하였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선발 방법은 내, 어, 대학 수학능력시험과 고교 내신, 또 대학별 전형을 이렇게 병행하였다는 것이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어, 공교육 관련 주요 경, 교육 정책까지 해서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